어, 저희들, 어, 여러 차례 교섭을 요구를 했습니다. 또 공공기관의 성과 퇴출제가 단순히 공공기관 노동자의 문제만이 아니라 국민에 대한 공공서비스에 큰 영향을 미치고, 어, 이것은 국민 생활이나 국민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반드시 노정교섭과 또 사회적 논의를 통해서 추진하자고 연초부터 줄기차게 주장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현, 오늘까지 정부는 전혀 대화에 나서고 있지 않습니다. 어, 저희들 예고된 구월 이십칠일까지 계속, 어, 불통을 일관할 경우에 저희들 불가피하게 이제 국민들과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사상 최대 규모의 공공부문 공동파업에 돌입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들 산하 십오 개 노조 육만 천 명이, 어, 구월 이십칠일부터, 어, 시기집중 무기한 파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렇게 돌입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밝힙니다. 이어서 아까 우리 정책실장님 말씀을 하셨지만 저희들 노정교섭이 열리면, 어, 지금 네 가지를 주요하게 요구할 것입니다. 어, 오늘 뭐 안 열렸지만 국민들에게도 저희들이 요구가 있다는 것을 이 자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이 드리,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제적인 실패로 결론이 난 공공부문 성과연봉제를 합리적 근거도, 어, 검증도 없이 밀어붙이는 것을 중단하고, 어, 관계 법령과 단체 협약에 따라 임금체계 도입은 노사교섭을 통해 할 수 있도록 보장할 것을 요구합니다. 아, 두 번째로, 어, 성과연봉제 도입기관에 지급하겠다는 인센티브 천칠백억 원을 비정규직 정규직화와 처우 개선에 사용하자고 제안합니다. 아, 세 번째로 민자철도, 에너지 기능 조정 등 국민적 합의가 없는 민영화 정책을 중단할 것을 요구합니다. 네 번째로 좋은 일자리 확대, 낙하산 인사 척결, 공공기관 운영, 공공성 중심 평가제도 개선 등 공공기관을 국민을 위해 공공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진짜 개혁하는 과제를 노동조합과 정부가 함께 추진하고 국민 시민사회 등 사회적 논의를 거쳐 방안을 마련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어, 저희는, 어, 파업에 들어가면은, 어, 공공서비스에 차질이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업 돌입 전에, 어, 정부가, 어, 교섭과 대화에 나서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저희들 파업을 앞두고 다시 재차, 삼 차, 어, 교섭을 촉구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런 저희들의, 에, 에, 간절한 요구에도 불구하고 결국, 어, 정부가 저희들의 교섭을 거부하고 정당한 요구를 수용하지 않는다면 어, 정말, 어, 되돌릴 수 없는 국민 피해를 막기 위해서 국민들에게 잠시의 어떤 국민적 불편을 감수하고 함께, 에, 투쟁에 나설 것을 호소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어, 저희들 오늘 인내를 가지고 이십 분 기다렸는데 이후에도 계속, 어, 교섭을, 어, 요구할 것입니다. 어, 하루라도 빨리, 에, 정부가, 어, 어떤 지난 과정에 대한 반성 속에서, 어, 노동조합과, 어, 대화에 나서고 또 국민과 함께 논의해 줄 것을 촉구드립니다. 이상입니다.